프레젠테이션의 각 분별 전문적이고 굉장히 유용한 정보들을 많이 주셨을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저는 프레젠테이션의 가장 마지막 단계이죠 전달 파트 그 부분에 있어서 우리가 그동안 굉장히 생각지도 않았었고 또 간과했었던 목소리 목소리에 초점을 맞춰서 목소리를 어떻게 하면 더 전달력 있고 더 설득력 있게 만들 수 있는지 그 방법에 대해서 여러분께 전하려고 합니다. 네. 여학생들에게는 새로운 직종으로 떠오르고 있어요. 네. 또 테크노바에서 손님이 없는 썰렁한 시간에 춤을 추고 분위기를 도는 아르바이트도 있다고 하는데, 그래요? 재밌을 것 같죠? 예. 네. <laughs> CBS에서 최종화 장미와 행복을 찾습니다라는 프로그램에 리포터로 출연했을 당시의 목소리입니다. 지금과는 전혀 다른 목소리였죠. 네, 자이 목소리를 어떻게 이 목소리를 만들 수 있었는지 그 방법이 궁금하실 겁니다. 좋은 목소리의 3요소세 가지를 연습하시면 돼요. 어렵지 않습니다. 좋은 목소리의3요소첫 번째는 호흡이고요. 두 번째는 발성이고 세 번째는 발음입니다. 이세 가지 중에 무엇이 가장 중요할까요? 호흡, 왜요? 맨 앞에 있으니까 정답입니다. <laughs> 자 그래서 호흡법부터 차례대로, 그다음 발성법, 발음법 순으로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오늘 강연만 할거 아니에요. 여러분과 함께 실습을 통해서 여러분이 50분 동안 느낄 수 있게끔 해드릴 겁니다. 모두 자리에서 일어서 주세요. 네. 큰 목소리를 내게 되면 목 부분에 굉장히 힘이 많이 들어가게 됩니다. 한번 가슴으로 숨을 들이마시고 아소리지보세요 시작. 아 어떻습니까 목에서 소리가 나오죠? 아, 아, 아. 목에서 나오는 딱딱한 소리와 배에서 나오는 부드러운 소리는 다릅니다. 그렇죠? 배에서 아, 아 나오는 소리와 아, 아 목에서 나오는 소리는 달라요. 제가 10년 전에 방송을 할 때는 바로 목에다 힘을 주고 목에서 나오는 소리를 안녕하세요. 뭐 이런 목소리를 냈었던 겁니다. 자, 목에서는 힘을 무조건 빼야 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복식을 하셔야 돼요. 쉬고. 자, 상반신은 전혀 움직임이 없습니다. 가슴은 움직이지 않고 배만 들이마시고 내쉬고 들이마시고 내쉬고 들이마시고 내쉬고 이게 반복을 하면서 복근이 이완 수축, 이완 수축을 반복하면서 하는 호흡이 복식 호흡입니다. 자, 호흡이 잘 되시는 것 같습니까? 그럼 발성으로 넘어가 볼게요. 자, 손가울이 있으신 분들은 손가울으로 이렇게 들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자, 입을 아 벌리고 입 안을 한번 관찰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거울이 있으신 분들은 뭐 핸드폰 같은 거 액정 꺼내서 한번 보세요. 입을 아, 벌려보세요. 입을 아, 벌렸을 때 중간에 뭐가 보입니까? 목젖목젖 옆으로 둥글게 목의 아치가 보이시죠? 네. 목의 아치를, 목의 아치가 앞뒤 이렇게 두 겹으로 확연하게 보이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을 겁니다. 그 상태에서 하품을 한번 해보세요. 하품. 하품했을 때 목의 아치가 어떻게 변화합니까? 굉장히 커지죠. 둥글고 넓게 커지고 목젖 바로 위에 붙어 있는 여린 입천장. 연구개 부분은 어떻게 됩니까? 올라가죠. 올라가는 게 느껴집니까? 자, 저는 지금 말을 하면서요. 목구멍을 살짝 벌리고 연구개는 살짝 올리고 입안 공간을 굉장히 넓게 해준 상태에서 말을 하고 있습니다. 자 발표를 할때 가장 귀에 안 들어오는 음성이 단조로운 음성이에요. 변화가 없는 음성입니다. 성량에도 변화를 주셔야 되는데요. 단계별 발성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20은 옆에 사람하고 소곤소곤되는 작은 소리로 시작을 해서 40, 60, 80, 100, 자신이 있는 최대한의 큰 목소리까지 내시는 겁니다. 자 20을 할 때는. 숨을 들이마시고 배가 조금만 수축하겠죠. 점점 더 많이 수축하면서 큰 목소리를 배에서부터 끌어올리는 겁니다. 숨 들이마시고 20 시작. 습가는 그런 좋은 목소리를 가진 사람들의 공통된 특징은 무엇일까요? 바로 공명음이 살아 있습니다. 굉장히 부드러운 울림이 있어요. 그 울림을 내가 노력을 통해서 연습을 통해서 충분히 만들 수가 있습니다. 그 울림을 만드는 방법, 어렵지 않고요. 그 울림과 동시에 자기 목소리 톤을 찾는 방법이 되기도 합니다. 사람들마다 본인의 발성 구조에서 편안하게 나올 수 있는 가장 건강한 최적의 자기 목소리 톤이 있습니다. 근데그 톤이 어떤 톤인지 몰라서 본인이 선호하는 목소리를 내기 마련이죠. 여성분들은 높은 톤을, 남성분들은 낮은 톤을. 하지만 공명음이 잘 실리면서도 편안한 자기 목소리 톤을 찾는 방법, 제가 알려드리겠습니다. 입술이 많이 움직이죠. 발음이 안 되는 분들 가만히 유심히 보세요. 여기 근육이 거의 안 움직여요. 그래서 여기 근육을 풀어주는 훈련으로 이 나무젓가락을 종종 씁니다. 물고 최대한 윗입술을 들어 올리듯이 막 움직이면서 발음 연습을 하고 빼고 연습하고 이런 식으로 해보실 수가 있는 거예요. 여기 근육을 많이 많이 사용... 오히려 소리를 작고 약하게 낮춤으로써 강조가 되기도 합니다. 지금 포기한다면 엄청난 기회를 잃어버리게 됩니다. 땀방울이 맺힌 선수들의 모습을 보면 진한 감동을 줍니다. 어때요? 자, 소리를 낮춤으로써 더 진한 감동을 정말 줄 수가 있습니다. 소리를 낮춰서 강조해 보겠습니다. 시작! 자, 아까 처음에 성공 사례 보여드렸잖아요. 불과 몇주 만에 목소리가 변화했습니다. 여러분이 정말 오늘 배운 이것들을 내 것으로 만들고 실제 스피치를 할 때, 프레젠테이션을 할때 더욱더 생동감 있게, 설득력 있게, 전달력 있게 하고 싶다면 무엇을 하시면 되겠습니까? 연습! 그렇죠? 연습을... 그것만 하셔도 이전과는 전혀 다른, 좀더 업그레이드 된 여러분의 목소리를 찾으실 수가 있을 겁니다.